해양 쓰레기를 활용한 제주바다 보호 캠페인이 시작됐습니다. 제주자치도와 제주관광공사는 십 일부터 오는 이십삼 일까지 친환경 팝업 전시 스토어인 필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이 기간 이호테우 지역의 해변가를 의미 있게 재탄생시켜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고취시키기로 했습니다. 팝업 전시 스토어에선 재활용 소재로 만든 가방 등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제주지방은 십삼 일까지 곳에 따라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도 선선해질 전망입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일 일 밤부터 제주 남부와 동부, 산지에 비가 다시 시작되겠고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산간도로엔 낮은 구름대가 끼면서 가시거리가 일 킬로미터 미만인 곳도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지난 십 일 삼십 도를 넘어섰던 낮 기온도 이십삼 도에서 이십칠 도로 평년 수준을 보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정방폭포의 물줄기가 시원하게 내려꽂힙니다. 부서지는 물줄기 위로 서북전시관으로 향하는 잘 가꿔진 길을 마스크를 쓴 올레꾼들이 걷습니다. 서귀포시 원도심을 잇는 하영 올레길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이 점 팔 킬로미터 올레길 세 개 코스가 만들어졌습니다. 하영 올레는 서귀포시청을 중심으로 출발지와 도착지가 같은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코스별로 걷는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에서 세 시간으로 저마다 자연과 문화, 마을을 주제로 담고 있습니다. 하영 올레는 삼 개월 만에 구글에서 이만 삼천여 건이 검색될 정도로 인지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관광공사로부터 가을철 비대면 안심관광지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하영 올레 도보객이 아니면 가지 않을 외진 곳에 개수기도 설치했는데 최근 일주일 하루 평균 사백여 명이 찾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영 올레의 개설 목적이 원도심 활성화인 만큼 주민들과의 접점을 늘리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삼 코스의 경우는 지역 토박이들이 아니면 모르는 곳으로 길을 만들어 인적이 끊긴 원도심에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서귀포시 원도심이 코로나십구 장기화 속에서도 하영 올레를 통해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서도 지역 도립공원 관광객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귀포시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서귀포시 네 곳의 도립공원 방문객은 오십구만 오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서귀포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안전관광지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관광객이 동반 증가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한국의 피카소로 불리는 중광스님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 미술관이 건립됩니다. 제주자치도는 가칭 중광미술관 건립추진위원회 위촉식을 갖고 위원장에 현을생 서귀포시 문화도시 추진위원장을 선임했습니다. 추진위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미술관 개관을 목표로 작품 수집과 개관 절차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